나랑 뭐 하고 싶어요? 혼자 사는 거 안 외로우세요? 이런 질문을 들었을 때 그저 웃고 넘기셨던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중년 여성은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이런 말을 절대 먼저 꺼내지 않습니다. 그녀가 조심스럽게 던진 질문은 당신에게만 보여주는 설렘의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최은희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이 진짜 마음을 품었을 때만 건네는 질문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질문들을 받았다면 이미 그녀 마음속에서 특별한 존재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놓쳤던 그녀의 속마음, 지금부터 함께 풀어볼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어요? 장난처럼 던진 말 진심일까요? 지금 나랑 뭐 하고 싶어요? 한낮 커피숍에서 혹은 퇴근길 차 안에서 툭 던져진 이 한마디. 장난처럼 웃으며 넘겼지만 머릿속에선 계속 맴돌았던 적 있으신가요? 중년의 연애에서 이런 농담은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마음의 탐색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김모 씨는 최근 소개팅으로 알게 된 여성과 연락을 주고받다 이 질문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당황했지만 이내 그 말에 담긴 의미를 곱씹게 됐다고 해요. 과연 저 말은 진심일까? 아니면 단순한 장난일까? 중년 여성이 이런 말을 건넸다는 건 이미 관계에 대한 어느 정도의 신뢰와 호감이 쌓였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십 대처럼 직접적으로 좋아해요라고 표현하지 않지만 돌려 말하는 방식으로 감정을 내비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특히 나랑 뭐 하고 싶어요? 같은 질문은 겉으로는 장난인 척하면서 상대의 반응을 살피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말 속엔 수많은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함께 영화 보고 싶다는 걸까? 손잡고 산책하고 싶다는 걸까? 아니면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일 수도 있죠. 중요한 건 그 순간 그녀의 눈빛과 표정, 말투를 함께 읽는 겁니다. 진심은 늘 말보다는 태도에 묻어나거든요. 물론 너무 앞서가서 모든 걸 진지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이 반복된다면 분명 그녀는 감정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단순히 대화의 재미를 위한 게 아니라 당신과의 거리를 조금씩 좁히고 싶은 마음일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해보신 적은요? 중년의 연애는 더 이상 단순한 감정의 불꽃이 아니라 서로의 눈치를 보는 정교한 심리전입니다. 말 한마디에 담긴 의미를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특히 상대가 건네는 농담 같은 말일수록 오히려 그 속에 진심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받았다면 적어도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그 사람의 마음속 중심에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이. 만지긴 싫다면서 팔짱은 왜? 그녀의 손길 어디까지 믿어도 될까? 어머, 그런 건 아직 좀 부담스러워요. 입으로는 선을 긋는데 다음 순간 팔짱을 끼고 다정하게 걷는 그녀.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구에 사는 육십일 세 이모 씨는 어느 날 소개팅으로 알게 된 여성과 함께 야경을 보러 갔습니다. 말은 조심스럽게 굴면서도 자연스럽게 그의 팔에 팔짱을 낀 그녀. 처음엔 헷갈렸다고 합니다. 이게 호감의 표현인지 아니면 그냥 습관인지. 중년 여성이 이성의 팔에 팔짱을 낀다는 건 결코 가벼운 행동이 아닙니다. 특히 스킨십은 아직이라며 선을 그었던 사람이 먼저 손을 대온다면 그건 감정이 움직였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행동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성 입장에서 팔짱은 안정감과 신뢰를 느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표현입니다. 단순히 친근함을 가장한 제스처로 보이지만 사실은 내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있다는 표시일 가능성이 크죠. 반면 감정은 있지만 아직 명확한 관계가 아니기에 더 깊은 스킨십은 부담스럽다는 선긋기의 의미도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즉, 팔짱은 마음의 문을 조심스럽게 열어가는 테스트에 가까운 행동입니다. 남성분들께선 이런 이중적인 신호에 종종 혼란스러워하시죠. 하지만 중년의 연애에서는 이처럼 복합적인 감정이 뒤섞여 나옵니다. 말과 행동이 완벽히 일치하지 않는 건 마음이 아직 정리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말보다 분위기, 그리고 흐름을 읽는 겁니다. 그 팔짱이 부드럽고 오래 지속됐다면 그건 분명히 신뢰의 표시입니다. 반대로 순간적인 제스처로 끝났다면 그저 공간의 어색함을 덜기 위한 행동일 수도 있죠. 중년의 손길은 그 자체가 감정의 언어입니다. 장난처럼 느껴지는 가벼운 접촉조차도 마음속에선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팔짱 하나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지만 동시에 그냥 넘겨서도 안 되는 이유입니다. 삼. 혼자 사는 거 안 외로워요? 이 말에 담긴 속 깊은 마음. 혼자 사는 거 안 외로우세요? 이 질문을 받았을 때 단순한 호기심이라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중년 여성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다면 그건 감정의 움직임을 암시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사 세 박 여사님은 최근 지인을 통해 알게 된 남성과 몇 차례 식사를 했습니다. 특별한 스킨십도 없고 관계가 명확하게 정의되지도 않았지만 어느 날 그 남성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해요. 혼자 사는 거 진짜 괜찮으세요? 이 말에는 단순한 관심 그 이상이 숨어 있습니다.
외로움에 대한 질문은 곧 나는 외롭다는 고백일 수 있고 당신과 함께라면 괜찮을 것 같다는 기대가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자신의 마음을 떠보는 동시에 상대의 상황을 정서적으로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이 이런 질문을 꺼낼 때는 두려움과 기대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혼자 살아온 세월 동안 쌓인 자존심, 이성에게 마음을 열기까지의 시간, 그리고 그 모든 걸 무너뜨리는 외로움. 그 모든 감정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 직접적인 표현보다는 이런 질문으로 감정을 살짝 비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혼자 사는 거 힘들지 않아요? 밥은 챙겨 드세요? 이런 말들은 사실 내가 챙겨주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중년의 관심은 돌려 말하고 애둘러 묻는 방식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왔다면 단순한 잡담이 아니라 감정의 교류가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죠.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저 던져진 한 문장처럼 보여도 그 안엔 외로움과 호감, 기대와 망설임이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말보다 마음을 읽는 감각이 필요합니다. 특히 이런 질문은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을 상상해 본다는 뜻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 말 한마디에 담긴 설렘. 중년 여성이 질문으로 표현하는 호감. 그 옷, 오늘따라 멋지시네요. 혹시 요즘 다른 만나는 분 있어요? 이런 말들을 듣는다면 그냥 예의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년 여성의 입에서 이런 말이 반복된다면 그건 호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김 여사님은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녀는 요즘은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라고 묻는 동시에 그 남성이 자신에게 얼마나 시간을 내줄 수 있는지 암묵적으로 확인한다고 해요. 중년 여성이 질문이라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감정은 매우 섬세합니다. 직접적으로 좋아해요라고 말하기보다 상대의 일상에 대해 묻고 감정을 떠보며 조금씩 거리를 좁히려는 방식이죠. 특히 중년의 연애는 조심스럽고 과거의 경험이 많기에 더욱 신중해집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어도 그 마음을 가볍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어디까지 열어도 괜찮을까를 계속해서 질문으로 확인하죠. 요즘 건강은 괜찮으세요? 예전 이야기 좀 더 들려주실래요? 이런 말들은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감정의 다리를 놓는 표현입니다. 상대의 삶에 발을 들이고 싶은 마음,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담긴 말들이죠. 중년 여성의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감정의 전달 방식입니다. 특히 반복해서 묻는 질문, 사소한 일상을 궁금해하는 말은 당신이 궁금하다, 당신의 삶 안에 들어가고 싶다는 표현입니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 그냥 흘려듣지 마세요. 그 안에는 설렘이, 기대가, 마음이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말보다는 분위기, 질문보다는 감정의 색깔을 읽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녀의 질문이 많아졌다면 당신에 대한 마음도 커졌다는 뜻일지 모릅니다. 이런 질문을 들었다면 당신은 이미 특별한 사람입니다. 장난처럼 던진 말, 조심스러운 손길, 애둘러 묻는 질문들. 그 속에는 단순한 대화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이 쉽게 하지 않는 질문들을 당신에게 건넸다는 건 이미 그녀 마음속에서 당신이 남다른 존재가 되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이 시기의 연애는 뜨거운 불꽃보다는 따뜻한 온기처럼 다가옵니다. 말보다는 눈빛, 표현보다는 분위기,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흐름을 읽는 능력이 더욱 중요해지죠. 지금 여러분이 떠올린 그 사람. 혹시 여러분에게 팔짱을 끼거나 조심스러운 질문을 던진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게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이제는 아시겠지요. 그녀는 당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바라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중년의 사랑은 속도를 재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함께 확인하는 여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그 마음을 이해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